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항간에 떠돌던 소문의 외야수 닉 센젤 선수는 워싱턴 내셔널즈와 최대 300만 불 계약을 맺은 소식으로 인해 KBO 리그 유입이 무산되었는데요. 그것도 그 행선지가 부산의 롯데 자이언츠로 향했다라고 하는 몇몇 보도로 인해 최근까지 상당히 뜨거웠던 감자이기도 했습니다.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 해당 루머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그래서 과연 롯데 자이언츠의 거인 유니폼을 입게 될 차기 시즌인 2024년도에 새로운 외국인 타자는 누가 될 것인가 하는 부분은 좌완 투수 찰리 반즈 선수의 행선지만큼이나 또 상당히 주목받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번 한 주 또 다른 소식들이 있었는데요. 롯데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꾸준히 거론되던 2023 시즌 비교적 무난한 활약을 하였던 KT의 알포드 선수나 NC의 마틴과 같은 경력직들이 보류권이 없기 때문에 일종의 안전빵으로 잡자라고 하는 의견도 있었는데, 롯데 구단은 이에 기존에 롯데에서 함께했던 잭 렉스 선수와도 더 이상 함께 가지 않을 뿐더러 KBO 시장에 유입된 선수들의 재취업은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음을 시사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새로운 외인을 통해 일종의 승부수를 띄우겠다라고 하는 청사진으로도 해석되는데요. 그 선수 중 최근 팬들 사이에서 입방아에 오른 선수 중 하나가 바로 빅터 레예스 선수가 되겠습니다. 레예스 선수는 1994년생의 우투 양타에 스위치 히팅이 가능한 외야수로서 2018년 MLB에 데뷔해 5시즌 동안 394경기에 출장, 16홈런 33도루, 타율 2할 6푼 4리에 출루율 2할 9푼 4리, 장타율은 0.379를 기록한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출루율과 장타율을 합산한 OPS는 0.673을 마킹하기도 했습니다. 나이로만 보면 30즈음의 선수로서 전성기 구간에 진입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선수지만 최근이었던 2023 시즌에는 빅리그가 아닌 시카고 화이트삭스 팀의 산하 마이너리그 트리플 A 소속으로 128경기에 나서며 20홈런의 타율 2할 7푼 9리, 출루율 3할 3푼에 장타율 0.462에 도합 OPS는 0.716을 기록하게 됐는데요. 자, 우선 숫자상의 기록만 놓고 보면 트리플 A 무대에서 상대적으로 타자 친화적 성향이 강한 PCL 리그 성적이 아니었는데 홈런이 한 시즌에 20개 이상 쳤다라고 하는 점에서 일발 장타가 기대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역시 아쉬운 점은 타율 대비 출루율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점이 되겠는데요. 올 시즌만 놓고 보면 타율 대비 출루율이 5푼이 높았고 빅리그 통산 성적에서는 3푼밖에 차이 나지 않을 정도로 사실상 선구안을 기대하기보다는 역시 방망이를 통한 배팅으로 그 결과가 나오는 타자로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마이너리그 통산 장타율 역시 0.411로 김태형 감독이 선호하는 거포형의 슬러거 타입보다는 라이너성 타구를 생산해낼 수 있는 중장거리 타자로도 분류할 수 있겠는데요. 따라서 극단적인 타격을 만들면서 동시에 카운트 상황에 따라 볼을 송구 가능한 OPS형 타자라기보다는 역시 자신의 배팅 능력으로 KBO 리그의 투수들을 박살낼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우선 또 다른 장점으로 볼 수 있는 점은 타구 분포도 차트에서도 알 수 있듯 좌중우 타격 분포가 상당히 고른 spray hitting 타입으로도 예를 들 수 있겠는데요. 이 점을 좋게 해석하면 상황에 따라 당길 수도 있고 밀 수도 있는 타자라고 볼 수 있겠고, 메이저리그에서도 평균 이하 타격을 보이긴 했습니다만 방망이에 정타가 나올 확률이 높은 sweet spot에 걸릴 확률이 36.4%로 확실히 리그 평균 이상이었던 점을 보면 빅리그보다 상대적으로 수준이 떨어지는 한국 리그에서는 더욱 정교한 타격을 하기에는 기대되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사사구를 얻어낼 수 있는 능력이 리그 평균보다 한참 아래라고 하는 점에서 일종의 상대 타자를 교란시키고 헛스윙을 유발시킬 수 있는 꼬시기용 낚시질 투구를 과연 타석에서 어느 정도의 인내심을 가지며 자신만의 존을 형성할 타격이 될지는 까봐야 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위치 히터 중에서도 배팅 성적이 극단적인 좌상바나 우상바가 아니라 빅리그 통산 성적을 살펴보면 우완보다는 좌완 성적이 조금 더 좋았다라고 하는 점에서 KBO 리그에서도 어느 정도 매력이 있을 것 같고, 과거 scouting report에 기재된 코멘트 중 어깨가 좋고 외야에서는 좌중우를 다 나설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도 캐치가 가능했지만 반대보호로 부상 이력도 다리 쪽에서 제동이 걸려왔다라고 하는 점에서 수비 반경을 넓혀야 할 센터보다는 코너 외야수로서 활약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끝으로 변화구보다는 포심과 투심으로 이뤄지는 페스트볼 레파토리에 대응이 잘 되는 타자로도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정리를 하면 이 선수가 정말 롯데로 오게 된다라고 하면 포지션은 안권수 선수의 공백으로 인해 레프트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을 것으로 전망이 되며, 최근 각광받는 OPS를 비롯해 이야기를 하는 세이버 스탯보다는 빅리그에서도 5시즌 동안 통산 2할 6푼 이상을 칠 수 있는 클래식 스탯에 기대를 걸 수 있는 타입으로 보고, 아울러 거포는 아니지만 또 좌중우를 가리지 않는 sweet spot에 그것도 직구에 강점이 있는 라이너성 타구를 잘 만들 수 있는 타자지만 반대로 타출갭이 떨어지는 bad ball hitter 유형이라고 하는 점, 그리고 다소 부상 이력이 좀 있었다라고 하는 선수라고 하는 점 등을 전망해 볼 수 있겠는데요. 사실 앞서 여러 소문이 나왔던 닉 센젤 선수와 비교하자면 레벨이 떨어짐과 동시에 최근에 롯데 팬들이 되었던 니코 구드럼 선수가 또 스위치 히터라고 하는 점에서 다소 김이 빠진 사이다를 들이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역시 외국인 선수는 정작 시즌에 패를 제대로 까보기 전까지는 쉽사리 예상이나 예측이 어렵습니다. 과연 이 선수와는 부상과 인연이 닿을 수 있을런지, 역시 메인 투수 슬롯 한 자리를 또 어떤 선수로 채우는지와 같이 계속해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계속해서 이어지는 스토브리그 소식 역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